모든 분들이 가실 수 있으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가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 순서를 잠깐 마련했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광진기업의 노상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이 이제 저희가 개발한 장비가 되겠고요. 그래서 맨 좌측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엘티이 통신을 담당하고 있는 엘티이 모뎀의 안테나가 되겠습니다. 낙뢰를 저희가 대비해서 이제 바로 위에는 못 세우고요. 이 정도 옆으로 측면으로 해서 일단은 낙뢰가 떨어질 가능성을 좀 줄여봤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이제 빛과 소리를 내는 이 씨피유가 들어가 있는 메인 모듈이 이 안에 이제 방수 처리가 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배터리 부분이고, 실제로 여기 이제 태양광 패널을 저희가 따로 설치할 예정이고요. 근데 이제 테스트 베드에서 저희가 보다 많은 연구 개발과 문제점 발견 아니면 개선 사항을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가 일단은 전기를 공급받는 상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아까 저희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기존에 있는 광 패널의 배터리 설계나 아니면 패널 설계가 충분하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소-, 어, 소비되는 전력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만큼 저희가 광 패널도 미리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화면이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잠시 말씀하셨던 것처럼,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기존에 이제 이 목초지에 이제 좌측 끝에 보이는 부분들이 이쪽이 이제 다 멧돼지에 의해서 파헤친 흔적들입니다. 이 부분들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설치한 이후에는 그렇게 아직 특별한 동작을 저희가 확인을 못했고요. 저희가 요 영상을 계속 카메라가 요 한 대가 아니라 지금 고정형으로 또 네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이트에 한 다섯 대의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십사 시간 저희 녹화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저희가 화-, 아, 확인해서 그 진행사 저희가 실제로 퇴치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하셨던 두 분의 이제 연구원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이제 저희 박 팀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기본적으로 저희 장비가 갖는 거는 이미 엘티이엠 통신 모듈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씨피유, 고, 어, 고성능의 씨피유가 어느 정도 처-, 예, 지피유의 능력을 갖는, 그래서 딥러닝의 알고리즘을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도 설치가 돼 있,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트랩의 경우에도 저희가 그 먹이를 주는 기간의 어떤 그런 baiting cooking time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저희가 detection에 대한 어, 보고를 서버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어, 어, 해당 날짜별로 저희가 뭐 일주일이든 보름이든 말씀하셨던 대로 충-, 충분한 baiting time을 갖는 거를 이제 저-, 충분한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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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에 안 가더라도 baiting time에 대해서 measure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실제 트랩을 정말로 이제 셔터를 내리는 경우에도 저희가 충분히 이제 지피아이오 handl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카메라에 의해서 멧돼지가 충분한 개체수가 우리 안에 있고 그 전에 이미 cooking time을 가졌다면 적정한 시기에 저희가 샷다를 내릴 수 있는, 그래서 포획할 수 있는 그런 기법도 충분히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욕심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사실은 저 씨피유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computation power를 더 갖는 걸로 현재 개발 중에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저희가 인식할 수 있는 정확도라든지 오차 범위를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딥러닝이라는 게 결국 지피유 계산 연산을 많이 하느냐에 따라 정확도가 올라가는 건데 그건 computing power에 또 비례하는 거니까 그렇다고 무조건 좋은 computing power의 씨피유를 내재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분명히 노지에 전력 공급이 충분하지 않은 지역에 설치될 거기 때문에 저희가 광 패널에서 받을 수 있는 전력 소모량과 이런 걸 다 고민해서 그에 맞는 적절한, 적절한 저희가 씨피유를 채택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박 팀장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시각 그 이미지 정보를 받아서 처리까지 다 하고 결과 reporting이 서버로 엘티이-M 통신을 통해서 그 중계기가 설치된 곳은 다, 그러니까 저희가 소위 얘기하는 핸드폰이 터지는 곳에서는 통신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희가 뭐 저기 사람이 상주하지 않더라도 효과적인 데이터 gathering이 가능한 그런 그 인프라를 이미 갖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